안녕하세요, Luck-Chul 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제일복권 대적백경 G상 캐럿입니다. 2022년 1월 5일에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벌써 발매된 지 한 4달이 지난 피규어인데요. 최근에 와노쿠니 제3막이 발매되기는 했지만 그 이후의 제일복권들이 연기가 되면서 대적백경은 아직도 약간 신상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제일복권 피규어들은 발매가 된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빨리 떨어지는 편이잖아요. 근데 캐럿은 아직 야마토와 함께 어느 정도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피규어예요. 한 판에 한 개밖에 들어있지 않기도 하고 퀄리티도 어느 정도 좋게 나왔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생각되는데요. 빨리 실물을 확인하고 싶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지지대가 결합된 베이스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작은 아크릴 하나, 그리고 큰 배경 아크릴 하나, 그리고 캐럿의 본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품이 좀 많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조립을 설명해주는 설명서 한 장이 들어있네요. 아크릴 일러스트를 자세히 살펴볼게요. 야마토 못지않게 멤버가 화려한데요. 먼저 곧 극장판이 개봉되는 샹크스의 옆모습 굉장히 위엄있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어디론가 달려가는 듯한 요 코비의 모습, 그리고 몸이 이렇게 동강동강 잘려있는 버기의 모습이 담겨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검은 수염의 얼굴이 굉장히 크게 들어있네요. 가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작은 아크릴로 따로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결합을 해주면은 살짝 입체적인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할 것 같네요. 캐럿이 스로나가 된 모습을 표현한 피규어예요. 스로나는 밍크족이 야성을 드러낸 모습인데요. 이런 모습의 캐럿을 표현한 피규어는 아직까지 이 제품밖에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소장 가치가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포즈가 거의 누워있는 포즈이기 때문에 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귀 끝까지 17cm입니다.
아크릴을 포함하면 높이가 좀 높아지는데요. 아크릴 끝까지는 25cm입니다. 그랜드라인 야마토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대적백경 야마토는 그랜드라인에 비해서 조금 덩치가 크게 나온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대적백경 캐럿은 그랜드라인과 그렇게 크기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히려 이런 머리카락과 꼬리 때문에 부피감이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고요. 대적백경 야마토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확실히 같은 라인이라서 통일감이 정말 좋네요. 대적백경 야마토가 발판이 워낙 특이하다 보니까 다른 피규어랑은 좀 안 어울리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근데 지금 대적백경 캐럿이랑 같이 두니까 발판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아크릴까지 통일감을 더해줘서 확실히 세트 같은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대적백경 라인은 이렇게 하나씩 추가하면서 뭔가 피규어를 확장해 나가는 그런 재미가 정말 쏠쏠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먼저 헤드를 살펴볼게요. 캐럿이 스론화가 되면은 디자인이 진짜 별게 없어요. 굉장히 디자인이 단순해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피규어에서도 뭔가 섬세한 디테일을 다루는 그런 작업은 별로 필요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렇게 대표적인 특징은 정말 잘 잡아놨어요. 흰자가 이렇게 검은색으로 변하는, 그리고 눈동자는 빨간색으로 변하는 그런 날카로운 눈매를 굉장히 잘 표현해 놓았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볼 쪽에 홍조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표현해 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캐럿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큰 귀도 표현이 정말 잘 됐죠. 안쪽은 핑크색으로 원작과 똑같이 표현을 정말 잘 해줬고요. 그리고 귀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털의 질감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 이렇게 질감을 잘 살려서 표현이 되어 있네요. 스론화 캐럿의 또 다른 특징은 이 머리카락이겠죠. 머리카락이 굉장히 풍성해지는데요. 피규어에서도 머리카락 조형을 굉장히 두툼하게 사용해줬어요. 경품 피규어 치고 진짜 조형 자체를 굉장히 굵직하게 사용해줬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카락이 풍성한 느낌이 정말 잘 살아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머릿결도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가닥가닥 표현을 정말 잘해줬네요. 위에서 보면은 머리카락과 꼬리의 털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이죠. 덕분에 뭔가 진짜 짐승의 털 같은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 도색 같은 경우에도 그냥 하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보시는 것처럼 하늘색으로 음영 표현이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털이 뭔가 살랑살랑 하늘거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상의에서는 리본이 확실하게 포인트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피부색도 하얗고 옷도 하얀색이다 보니까 조금 심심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근데 리본에서 이렇게 쨍한 핑크색 색감을 사용해준 덕분에 확실히 어느 정도 그런 심심함을 좀 줄일 수 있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목 쪽의 털 부분도 이렇게 질감 표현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톱으로 공격을 하는 캐럿을 특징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손가락 하나하나의 움직임을 살려준 거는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손끝에 약간 도색 미스가 났죠. 이런 제일복권스러운 마감은 조금 아쉬운 것 같네요. 치마에도 음영 도색이 잘 들어가 있어요. 앞부분은 밝게, 뒷부분은 어둡게 이렇게 하면서 확실하게 차이를 줬고요. 그리고 주름 같은 경우에도 팽팽해진 그런 느낌을 잘 표현하면서 뭔가 딱 맞는 치마의 핏감을 잘 표현해줬네요. 근데 이 치마가 전시를 하면은 잘 안 보이는 부위예요. 캐럿이 거의 누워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잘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꼼꼼하게 표현해준 점은 정말 칭찬해주고 싶네요. 저는 캐럿이 이렇게 누워있지 않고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서 있었더라면은 이 피규어가 좀 더 인기가 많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베이스는 야마토와 마찬가지로 배의 갑판 같은 이런 나무가 깔려 있는데요. 근데 신기하게 같은 시리즈인데 나무가 조금 다르더라고요. 색감도 조금 다르고요. 광택도 야마토가 좀 더 들어간 느낌인데요. 저는 요번 캐럿의 나무 갑판이 좀 더 이런 나무의 질감을 더 잘 살린 것 같고요. 그리고 무광 마감으로 해준 덕분에 좀 더 나무 같은 그런 느낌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 제일복권 캐럿을 살펴봤습니다. 스론화 캐럿의 특징을 정말 잘 살린 피규어였어요. 날카로운 눈빛, 풍성한 머리카락, 늘씬한 비율은 스론화 캐럿의 반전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요소였습니다. 이에 비해 포즈는 조금 아쉬웠어요. 엎드려 있는 자세인 탓에 캐럿의 몸이 거의 보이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가장 눈에 띄는 머리카락과 꼬리가 고퀄리티로 표현된 덕분에 어느 정도 만회가 되지 않았나 생각되네요. 더불어 이번 캐럿을 소장하게 되면서 대적 백경 시리즈는 확실히 모으는 재미가 쏠쏠한 시리즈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조만간 대적 백경 피규어를 몇 가지 더 수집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